안녕하세요. 강쌤 영어입니다. 자, 오늘은요, it이 가주어로 쓰인 to 부정사가 진주어인 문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to 부정사라고 하는 건요, 기본적으로 세 가지 용법이 있죠. 첫 번째, 명사, 두 번째, 형용사, 그리고 세 번째, 부사. 자, 정말 많이 나오는 시험 포인트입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 특히 명사로 쓰인 to 부정사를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to 부정사가 명사로 쓰인다는 건요, 결국에 주어 자리, 그리고 목적어 자리, 그리고 보어 자리에 주로 쓰이는 걸 말하거든요. 자, 첫 번째 문장 한번 볼게요. To fix a bike is hard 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항상 영어에서는 본동사를 찾으셔야 돼요. 자, 물론 fix가 동사로는 고치다라는 동사이긴 한데 저기 보니까 뒤에 is가 보입니다. 여러분, 영어에서는요, 일단 주어가 한 개이면 동사도 한 개여야 되거든요. 근데 이 동사라고 하는 게 첫 번째 비동사가 있고 두 번째 일반 동사 do동사가 있습니다. 영어 문장에 비동사와 do동사는 같이 올 수가 없어요. 둘 중 하나만 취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fix라는 일반 동사와 is라는 비동사가 있을 때는 일단 여러분, 아, 비동사가 1순위구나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는 is. 자, 이 친구가 본래 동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결국에 동사 앞이 바로 전부 다 뭐다? 주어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즉, to fix가 바로 to부정사에서 지금 명사적 용법으로서 주어 자리에 온 겁니다. 자전거를 고치는 것은 것으로 번역을 하시면 되고, 자, 자전거를 고치는 것은 hard, 어렵다라는 이제 이형식 문장이에요. 그런데 영어에서는요, 여러분, 머리가 너무 큰 걸 싫어합니다. 우리도 사람이 보면 이제 머리가 이렇게 크고 몸이 작으면 우리가 가분수라고 해서 좀 생긴 게 좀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머리가 좀 작고 팔다리가 긴 걸 더 선호하죠. 자, 마찬가지예요. 영어에서도요, 주어가 너무 긴 것을 싫어합니다. 그래서 가짜 주어 it을 주어 자리에 딱 박아둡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진짜 주어는 아니에요. 가짜 주어예요. 그래서 가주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to fix a bike를요, 통째로 자, 바로 요 맨 뒤로 옮기는 겁니다. 따라서 이 자리는 it이 대체되고 it is hard to Fix a bike라고 해가지고 문장을 쓰시면 바로 여러분의 시험 범위 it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문장 It's hard to fix a bike. 자전거를 수리하는 것은 어렵다. 자, 여러분 조심하실 것은 이 it은 해석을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라고 해석하시면 안 돼요. 그냥 형식적으로 허수아비처럼 박아둔 겁니다. 두 번째 문장 To eat a lot of vegetables. 자, 여러분 역시 마찬가지예요. 여기 to부터요, vegetables까지가 주어인 겁니다. 그래서 to부정사가 맨 앞에 왔고 is 비동사가 왔고요. good이라고 왔습니다. 결국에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은 좋다라는 문장인데 주어가 너무 길어서 두 번째 문장에서도 가짜 주어 it을 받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는 맨 뒤로 돌립니다. 그러면 is 그 쓰고요. To 부정사 구문을 쫙 뒤에 그대로 따라 쓰시면 두 번째 문장 채소를 많이 먹는 것은 건강에 좋다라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도요. 자, 보니까 take가 보이고 is가 보이죠. 그러면 여기서는 is가 본동사인 거고 is 앞이 바로 to 부정사로서 주어가 되겠죠. To take a walk in the park. 바로 공원에서 산책을 하는 것은 is nice, 좋다라는 문장인데 역시 주어가 너무 길어서 바로 이 to부정사를 뒤로 돌리고요. 이 자리에 it을 박는 겁니다. 그럼 세 번째 문장 It's nice가 되고요. 자, 바로 to 부정사는 이렇게 맨 뒤에 그대로 따라 쓰시면 세 번째 문장이 완성되는 거예요. 바로 공원에서 산책하는 것은 nice, 좋다라는 문장이겠죠. 자, 마지막 네 번째 문장입니다. 자, to think about all new things. 자, 여기 보니까요, 비동사 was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와, 주어가 너무 길어가지고요. 제가 줄을 바꿨었죠. 자, 지금 네모치는 얘가 진짜 주어입니다. 그런데 너무 기니까 어떻게 한다? 이 to 부정사를 exciting 뒤에다가 바로 쓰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자리에 가짜 주어 it을 받고요. 그 다음에 동사 was 쓰고 exciting 그대로 따라 씁니다. 그리고 이제 저 서열이 뒤로 밀린 이 진짜 주어를 이렇게 그대로 따라 쓰시면 바로 모든 새로운 것에 대해서 think about, 생각하는 것은 exciting, 흥미로웠다라는 문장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여러분 조심하실 것은, 자, 여기 제가 예문으로 써드렸던 이 문장에서 to 부정사는 전부 다 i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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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s, 즉 단수 취급을 하기 때문에 뒤에 나오는 동사 또한 단수 동사가 나와야 된다는 거 꼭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보충 설명 하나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의미상 주어를 추가하고 싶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문장 하나만 볼게요. It is important. 자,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얘는요, 가짜 주어 it이고요. 자, 진짜 주어 to eat breakfast, 아침을 먹는 것. 자, 진짜 주어가 맨 뒤에 나와 있습니다. 자, 아침 먹는 것은 되게 중요하죠. 근데 굳이 자, 이 to eat, 자, eat이라는 이 동사의 행동을 하는 뭔가 주어를 집어넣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소위 it은 가짜 주어라고 했고요. to부정사는 진짜 주어라고 했어요. 그런데 it이라는 행동을 하는 뭔가 주어를 말하고 싶은데 우리는 그걸 이제 의미상 주어라고 얘기하고요. 의미상 주어는 위치가 어디냐면요. 바로 이 형용사 바로 뒤에. 그러니까 형용사와 to 부정사 사이에 이제 이렇게 끼워 넣어서 의미상 주어를 나타냅니다. 그런데 자, 여러분이 의미상 주어를 쓰실 때 자, for 아니면 이제 of를 쓰셔야 되는데 통상 요거는요, 그냥 원칙은 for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네들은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이제 명사가 나오는데요. 명사가 이제 목적격으로서 특히 대명사는 목적격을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암기를 하실 부분은 바로 예외적인 of를 외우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바로 이 형용사의 뜻이 자, 어떤 사람의 성격, 어떤 사람의 태도, 뭔가 사람의 인성과 관련된 형용사라면 그때는 for를 쓰지 않고 of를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important 같은 경우에는 이제 중요한이란 뜻이죠. 자, 중요한, 중요하지 않다 이런 단어들은 사람의 인성과 관련이 없습니다. 따라서 인성이 아니네. 그러면 뭐로 간다? 원칙적으로 for 이라고 쓰시면 되고 그 다음에 we라고 쓰시면 안 돼요. 전치사이기 때문에 뒤에 바로 목적격을 쓰셔야 되고 we의 목적격 us를 쓰셔야 되는 겁니다.
하나 더 볼게요. It is kind. 자, 역시 가짜 주어 it이 왔고요. 자, 본동사 is 왔습니다. kind입니다. 자, 여러분 kind는 친절한이라는 사람의 성격과 관련된 단어죠. 자, 그러면 이거는 인성이네 라고 생각하시고 for 쓰시면 안 되고 뭐를 써야 된다? Of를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of 뒤에 she라고 쓰시면 안 돼요. Her 목적격을 쓰셔야 되고 which는 바로 형용사와 to 부정사 바로 요 사이에 껴서 이렇게 의미상 주어를 표시를 해주시면 더욱더 의미가 풍부한 완벽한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열공하세요. 안녕.